네, 여러분, 규야입니다. 아, 공략 영상은 되게 오랜만이죠? 초월 영상에 대해서 공략을 해달라고 많은 요청이 있어가지고 원래 빨리 찍었어야 되는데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럼 바로 달려볼까요? Go go go! 일단 장비에는 무기와 방패 두 개가 있죠. 지금 보시는 화면이 반짝거리는 게 보이시죠? 이게 초월한 상태인데 어, 초보분들은 초월 옵션이 어디 생기는지 그리고 초월석을 어디 써야 되는지 그걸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D급을 초월하는 D급을 이용해서 화면이 어떻게 생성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백강을 하게 되면 장비창 바로 밑에 무기 초월이라는 보라색 글씨가 뜨게 됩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네, 자수적 이백 개 그리고 D급 초월석 육백 개를 통해서 초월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초월을 하게 되면 원래는 공격력 증가 옵션밖에 없었는데 건전지 획득량 증가 오십 퍼센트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초월 옵션입니다. 아, 근데 초월 수치가 너무 낮아서 D급 초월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그럼 무기부터 한번 옵션을 알아보도록 하죠. 디 일성, 네, 초월 수치입니다. 퀘스트 보상 증가 이백오십 퍼센트, 초월 강화를 진행하게 되면 오 퍼센트가 오르네요. 그리고 디 이성 퀘스트 강화 비용 감소 백삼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이 퍼센트가 오르네요. 디 삼성, 네, 아까 실험했던 그 칼이죠. 건전지 획득량 증가 오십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일 퍼센트가 증가하게 되죠. 자, 디 사성 미미골드 증가 이백오십오 퍼센트, 네, 강화를 하게 되면 오 퍼센트가 오릅니다. 디 오성 미미 건전지 획득량 증가. 네, 사실 D나 C급은 초월 강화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강화석이 아깝고 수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비효율적이라서 네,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C급으로 넘어가죠. 씨 일성 몬스터 처치골드 증가 오백 퍼센트. 네, C급부터 초월 수치가 네, 많이 오르게 되죠. 네, C급부터는 신경 쓰는 게 좋습니다. 네, 초월 강화를 하게 되면 십 퍼센트 오르죠.
네, 씨 이성 보스 처치 건전지 획득량 증가. 네, 이걸 안 한 이유는 보스 옵션이기 때문입니다. 비효율적이죠. 근데, 어, 이 장비창을 전부 다 이렇게 반짝거리게 하시고, 하시고 싶은 분들은 네, 초월하셔도 됩니다. 씨 삼성 보스 처치 시 골드 획득량 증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스 처치 골드 획득량 증가기 때문에 초월 강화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씨 사성 데스나이트 레벨업 비용 감소 오백 퍼센트. 네, 초월을 하게 되면 오백 퍼센트, 그 다음에 초월 강화를 하게 되면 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씨 오성 mimic 골드 획득량 증가 오백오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십 퍼센트가 증가하죠. B급을 보도록 하죠. 비 일성 mimic 건전지 획득량 증가 칠백오십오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하죠. 비 이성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백사십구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십일 퍼센트가 증가하네요. 비 삼성 보스 처치 시 골드 획득량 증가 이백오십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네요. 비 사성 보스 처치 시 건전지 획득량 증가 오십 퍼센트, 강화 시 일 퍼센트 증가하네요. 비 오성 건전지 획득량 증가 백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이 퍼센트 증가하네요. A급을 봅시다. 에이 일성 퀘스트 보상 증가 이천 퍼센트. 네, A급부터 수치가 어마어마하게 상승하죠. 에이 이성 퀘스트 강화 비용 감소 육백십일 퍼센트, 초월 강화를 하게 되면 십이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에이 삼성 퀘스트 보상 증가 이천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네요. 에이 사성 퀘스트 강화 비용 감소 육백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가 증가하네요. 에이 오성 데스나이트 레벨업 비용 감소 천백오십 퍼센트, 일 강을 하게 되면 이십삼 퍼센트가 증가하네요. 이제 S급입니다. 자, S급부터 몬스터 처치 골드 증가 사천 퍼센트, 초월했을 때 사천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초월 강화를 하면 팔십 퍼센트가 증가하네요. 에이 이성 데스나이트 레벨업 비용 감소 천칠백오십 퍼센트, 초월 강화를 하면 삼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네요. 에스 삼성 mimic 골드 획득량 증가 천이백오십오 퍼센트, 강화를 하게 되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네요. 에스 사성 mimic 건전지 획득량 증가 천이백오십오 퍼센트, 초월 강화를 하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네요. 에스 오성 데스나이트 레벨을 증가. 네, 이건 제가, 어, 초월 강화를 십오 강 진행했는데 장비편에서 설명했듯이 데나랩은 딜, 딜 상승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기 때문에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거 백 강 시에 이게 아마 오십오 증가였던가 그랬습니다. 십오, 오십사였겠네요. 일 강당 일 렙 증가하니까.
자, 바로 에스에스로 가보도록 하죠. 에스에스 일성 퀘스트 강화비용 감소 천오백이십삼 퍼센트, 초월 강화당 삼십 퍼센트 증가하네요. 에스에스 이성 데스나이트 레벨 증가 옵션이 있습니다. 네, 이걸 초월 강화하면 데스나이트 레벨이 팔십 증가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일정 구간이 있는 것 같은데 초월 강화당 일 렙이 오르는 게 아니라 일 렙, 일 렙, 이 렙, 일 렙, 일 렙, 이 렙 이런 식으로 데스나이트 레벨 증가 폭이 상승합니다. 에스에스 삼성 네, 퀘스트 시간 감소가 붙어있네요. 백칠십오 초, 이 분 오십오 초죠. 네, 퀘스트 시간 감소 백칠십오 초, 초월 강화를 하면 삼 점 오 초가 더, 더 늘어나네요. 에스에스 사성 퀘스트 보상 증가 팔천 퍼센트, 초월 강화를 하면 백육십 퍼센트가 늘어나네요. 에스에스 오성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만 삼천팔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백오십 강이 끝나서 더 늘어난 거고, 어, 이게 백 강이 얼마였지? 정확하게 아시는 분은 댓글로, 어, 제보 바랍니다. 이거 제가 초월 강화한 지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수치가. 자, 그럼 다음 편은 방패로 넘어가죠. 안녕.